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과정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본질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분이 노후를 위해 무엇을 더 채울까 고민하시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익숙했던 나쁜 습관들을 얼마나 과감하게 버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의학적 근거와 심리학적 통계를 바탕으로 시니어 삶의 질을 결정적으로 떨어뜨리는 일곱 가지 습관과 이를 버려야 하는 과학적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하버드 의대, 세계보건기구, 그리고 장수 국가들의 노년학 연구 결과를 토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과거의 영광과 후회에 머무는 습관. 많은 시니어가 대화의 중심을 과거에 둡니다. 내가 왕년에 이랬지라는 회상이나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후회는 뇌과학적으로 볼 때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성인 발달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행복의 핵심은 과거의 회상이 아니라 현재의 관계와 새로운 자극에 있습니다. 뇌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할 때 신경가소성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과거의 기억만 되풀이하면 뇌의 특정 회로만 강화되고 나머지 부분은 퇴화하게 됩니다. 이는 인지 기능 저하와 우울증으로 이어질 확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과거는 데이터일 뿐입니다. 오늘 점심에 무엇을 먹을지, 내일 어떤 산책로를 걸을지 고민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전두엽을 깨웁니다. 이. 가만히 쉬는 것이 보약이라는 착각. 나이 들면 몸 아끼는 게 최고다라는 말은 현대의학에서 가장 경계하는 말 중 하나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시니어의 비활동성을 만성질환의 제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오십 대 이후 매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씩 자연적으로 감소합니다. 이를 근감소증이라 부르는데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 가장 큰 장기이자 면역 물질을 분비하는 기관입니다. 가만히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은 두 배, 치매 발병률은 일 점 오 배 높아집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노동이 아니라 세포를 재생시키는 과정입니다. 힘들면 쉬어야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워만 있는 습관은 스스로 노화를 가속하는 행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삼. 목이 마를 때만 물을 찾는 습관. 노화가 진행되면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는 목마름을 감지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실제로 시니어의 상당수가 만성 탈수 상태에 놓여 있다는 국립노화연구소의 보고가 있습니다. 갈증이 느껴질 때 물을 마시면 이미 늦은 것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의 농도가 짙어지고 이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또한 신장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수분 섭취까지 줄어들면 체내 독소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만성 피로와 피부 가려움증, 변비를 유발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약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물 마시기는 가장 저렴하고 확실한 보약입니다. 사. 혼자 지내는 것에 익숙해지며 관계를 끊는 습관. 사람 만나봐야 다 똑같고 귀찮다며 스스로 고립을 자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란셋 위원회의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사회적 고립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해롭습니다. 타인과의 대화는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사용하는 고차원적인 인지 활동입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의 언어 영역과 감정 조절 영역이 위축됩니다. 이는 곧바로 우울증과 인지저하로 연결됩니다. 거창한 모임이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동네 마트 직원과 인사를 나누거나 정기적인 취미 활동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력을 얻습니다. 고집을 버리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는 유연한 태도가 여러분의 사회적 생명력을 연장합니다. 오. 수면 부족을 노잠이라며 방치하는 습관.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은 노화의 현상이지만 그것이 건강에 괜찮다는 뜻은 아닙니다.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일곱 시간 미만의 수면을 취하는 노인은 치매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에 쌓일 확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잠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유일한 시간인데 이 시간이 부족하면 뇌는 독소로 가득 차게 됩니다. 낮잠을 삼십 분 이상 자지 않고 일정한 시간에 취침하며 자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습관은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면 약의 도움을 받더라도 적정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육. 단맛과 짠맛에 무뎌진 식습관. 시니어가 되면 미뢰가 퇴화하여 맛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집니다. 이 때문에 음식간이 점점 세지는데 이는 고혈압과 당뇨의 직격탄이 됩니다. 특히 한국 시니어들의 경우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와 짠 국물 요리가 큰 문제입니다. 설탕과 소금은 혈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 미국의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당분을 과다 섭취할 경우 인지 기능이 이십 퍼센트 더 빠르게 퇴화한다고 합니다. 맛이 없더라도 싱겁게 먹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식단으로의 전환이 필수적입니다. 이 나이에 먹고 싶은 것도 못 먹냐는 투정은 건강한 노후를 포기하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칠. 이 나이에 뭘 배우냐는 학습 포기 습관. 가장 무서운 습관은 새로운 것을 거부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스탠퍼드 장수센터의 연구 결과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 도구를 배우는 노년층의 뇌는 청년층 못지않은 활성도를 보였습니다.
뇌는 쓰지 않으면 퇴화하고 쓰면 진화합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기능을 익히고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우고 책을 읽는 행위는 뇌세포 사이의 연결망을 끊임없이 재구성합니다. 나 때는 안 그랬다거나 배워봐야 쓸모없다는 부정적인 생각은 뇌의 노화를 스스로 촉진하는 독소입니다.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가장 강력한 항노화제입니다. 노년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삶을 설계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일곱 가지 습관은 여러분의 삶을 갉아먹는 보이지 않는 벌레와 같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습관들을 버린 자리에 무엇을 채울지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신체 나이는 십 년 이상 젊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후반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지혜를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